안녕하세요, 여러분. 성공합시다. 우리의 인생에서 환난과 고난에서 벗어날 수가 없죠. 근데 그 고난과 환난에 파묻혀 있으면 힘들기만 해요. 그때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나에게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시선을 하나님께 고정시키고 하나님의 큰 그림을 읽어야 되는데요. 그럴 때 환난이 형통이 됨을 알 수 있어요. 오늘 그것을 증명해주는 본문이거든요. 한번 들어가서 보도록 할게요. 요셉은 용모가 준수하고 잘생긴 미남이었다. 일이 이렇게 된 지 얼마 지나지 않아서 주인의 아내가 요셉에게 눈짓을 하며 나하고 침실로 가요 하고 꾀었다. 자, 요셉은요, 외모도 준수했어요. 하나님께서 축복으로 주신 그 준수가 항상 축복으로 쓰이지만은 않죠. 그것 때문에 이 환난 속에 들어가게 되어요. 요셉이 보디발의 신임을 얻고 집안 일을 맡게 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그의 아내가 요셉을 유혹하기 시작했어요. 8절. 그러자 요셉은 거절하면서 주인의 아내에게 말하였다. 주인께서는 모든 것을 나에게 맡겨 관리하게 하시고는 집안일 외에는 아무 간섭도 하지 않으십니다. 주인께서는 가지신 모든 것을 나에게 맡기셨으므로 이 집안에서는 나의 위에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나의 주인께서 나의 마음대로 하지 못하게 한 것은 한 가지뿐입니다. 그것은 마님입니다. 마님은 주인 어른의 부인이시기 때문입니다. 근데 내가 어찌 이런 나쁜 일을 저질러서 하나님을 거역하는 죄를 지을 수 있겠습니까? 요셉은 아주 논리적으로 대답하면서 단호하게 거절해요. 만약에 유혹에 넘어간다면 그것은 자기를 신뢰하는 주인을 배반하는 일이고 더 크게 나아가서는 하나님을 거역하는 죄를 짓는 것이기 때문에 자기는 할 수 없다고 하죠. 하나님이 인간을 창조하시고 사람답게 살게 하시기 위해서 주신 복을 충만하게 누리게 하기 위해서 테두리를 정해주셨어요. 그 테두리 안에서 자유의지를 가지고 자유를 누려야 했죠. 그 선을 넘는 것이 사실 죄예요. 불효는 선을 넘는 일이죠. 요셉은요, 그 일을 단순히 주인을 거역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죄를 범할 수 없다고 말하고 있어요. 요셉은 하나님 앞에서 코람데오의 삶을 살았다는 것을 알 수 있죠. 자, 10절. 요셉이 이렇게 말하는데도 주인의 아내는 날마다 끈질기게 요셉에게 요구해 왔다. 요셉은 그 여인과 함께 침실로 가지도 않았을 뿐만 아니라 아예 그 여인과 함께 있지도 않았다. 그런데 여인이 만만치 않아요. 정말 끈질기게 날마다 요구했어요.
사실 이거는 쉬운 일이 아니에요. 지금 요셉은 혈기왕성한 청년이었죠. 그뿐만 아니라 노예 신분이잖아요. 주인의 명령에 이렇게 단호하게 거절할 수 있는 그런 위치의 사람이 아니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의지해서 아주 강하게 거절했던 거죠. 그뿐 아니라 요셉은요, 그 여인과 함께 있지도 않았어요. 죄를 범할 수 있는 기회조차 주지 않았던 거죠. 자, 이 말은 뭘까요? 요셉은 인간의 연약함을 너무나 잘 알았던 거예요. 우린 이것을 통해서 인간의 의지는요, 한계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 수많은 유혹의 이야기가 정말 그럴 것 같지 않은 사람에게서도 그 유혹에 넘어진 이야기가 끊임없이 지금 이때부터 지금까지 계속되고 있잖아요. 우리는 이것을 통해서 정욕의 죄는 맞서 싸우는 죄가 아닌 피해야 하는 싸움임을 확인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아, 나는 의로워, 나는 할 수 있어, 이런 착각에서 벗어나시고 그런 정욕의 죄가 있을 때는 얼른 피하시는 것이 상책이에요. 자, 11절. 하루는 요셉이 할 일이 있어서 집 안으로 들어갔는데 그 집 종들이 집 안에 하나도 없었다. 여인이 요셉의 옷을 붙잡고 나하고 침실로 가요 하고 졸랐다. 그러자 요셉은 붙잡힌 자기 옷을 그의 손에 버려둔 채 뿌리치고 집 바깥으로 뛰어나갔다. 여인은 요셉이 그 옷을 자기 손에 버려둔 채 집 바깥으로 뛰어나가는 것을 보고 집에서 일하는 종들을 불러다가 말하였다. 이것 좀 보아라. 주인이 우리를 웃음거리로 만들려고 이 히브리 녀석을 데려다가 놓았구나. 그가 나를 욕보이려고 달려들기에 내가 고함을 질렀더니 그는 내가 고함 지르는 소리를 듣고 제 옷을 여기에 내버리고 바깥으로 뛰어나갔다. 이렇게 말하고 그 여인은 그 옷을 곁에 두고 주인이 집으로 돌아오기를 기다렸다. 요셉이 할 일이 있어가지고 집안에 들어갔는데 하필이면 그때 집안에 아무도 없었어요. 그 여인에게는 완전 기회의 순간이었죠. 보디발의 아내는요, 노골적으로 요셉의 옷을 붙잡고 늘어지면서 침실로 가자고 유혹해요. 유혹이 아니라 졸르는 거죠. 요셉은요, 옷을 여인의 손에 버리고 도망했어요. 자, 이 여인이 얼마나 자존심이 상했을까요? 정말 화가 났겠죠. 그래서 집에서 일하는 하인들을 불러가지고 지금 저 히브리 사람이 자기를 범하려고 했는데 자기가 소리치니까 이 옷을 벗어놓고 도망쳤다, 이렇게 거짓말을 해요. 그리고 그 증거로 그 옷을 옆에다 두고 주인이 오기를 기다렸어요. 자, 17절. 주인이 돌아오자 그에게 이렇게 일러 바쳤다. 당신이 데려다 놓은 저 히브리 사람이 나를 농락하려고 나에게 달려들었어요. 내가 사람 살리라고 고함을 질렀더니 옷을 내 앞에 버려두고 바깥으로 뛰어나갔어요. 자, 주인이 돌아오자 그 보디발의 아내는 자기의 거짓말로 요셉에게 누명을 씌웠죠.
자, 19절. 주인은 자기 아내에게서 당신의 종이 나에게 이 같은 행패를 부렸어요 하는 말을 듣고서 화가 치밀어 올랐다. 요셉의 주인은 요셉을 잡아서 감옥에 가두었다. 그곳은 왕의 죄수들을 가두는 곳이었다. 아내의 거짓말에 주인은 화가 정말 치밀어 올랐어요. 그래서 요셉을 감옥에 가두었는데 일반 감옥이 아니라 자기 집에 있었던, 그가 바로의 군의대장이잖아요. 그의 집에 있었던 왕의 죄수를 가두는 감옥에 가두었어요. 요셉이 감옥에 갇혔으나 주님께서 그와 함께 계시면서 돌봐주시고 그를 한결같이 사랑하셔서 간수장의 눈에 들게 하셨다. 간수장은 감옥 안에 있는 죄수를 모두 요셉에게 맡기고 감옥 안에서 일어나는 온갖 일을 요셉이 혼자 처리하게 하였다. 간수장은 요셉에게 모든 일을 맡기고 아무것도 간섭하지 않았다. 그렇게 된 것은 주님께서 요셉과 함께 계시기 때문이며 주님께서 요셉을 돌보셔서 그가 하는 일은 무엇이나 다 잘 되게 해 주셨기 때문이다. 자, 형들한테 잡혀서 지금 애굽에 온 것도 너무 기가 막힌데 이번에는 강간 미수범으로 지금 감옥에 갇혔어요. 옥에 갇힌 요셉의 마음이 어떠했을까요? 이 상황을 성경은 뭐라고 기록하고 있나요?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요셉을 돌보았다고 기록하고 있어요. 그에게 얼마나 큰 위로가 필요했을까요? 거기에 대해서 하나님이 한결같이 그를 사랑하셔서 간수장의 눈에 들게 하셨대요. 우리는 이 말을 통해서 이 절박한 상황에서 요셉은 더 간절하게 하나님을 붙들었고 하나님도 지금 이 큰 계획 안에서 요셉을 지금 사용하고 계시잖아요. 훈련시키고 계시잖아요. 그렇지만 이 아파하는 요셉을 공감하면서 그 아파하는 자식의 눈물을 보며 더 가슴 아파하며 그와 함께 하시며 더 사랑을 베푸셨다는 의미가 여기 담겨 있는 거예요. 절절한 아버지의 마음이 느껴지는 대목이에요. 우리도 자식 키우면 그럴 때가 있잖아요. 너무너무 힘들어하니까 막 도와주고 싶지만 사실 그걸 통과해야지만 성장하는 것을 알기 때문에 우리는 뭐 어떻게 하지 못하고 그 옆에서 더 가슴 아파하며 사랑해 주잖아요. 하나님 아버지도 동일하게 그렇게 하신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고난 가운데 계신 분들은 홀로 버려진 것이 아니라 아버지께서 더 마음 아파하시며 눈물을 흘리시며 사랑을 부어주고 계시다는 사실을 잊지 마셔야 돼요. 그 쏟아 부어주시는 사랑으로 지금 그 상황을 이겨내야 되는 거죠.
그럴 때 그 아픔을 통과하면서 우리는 성장하게 되고 결국 그 아픔이 나중에 해석되어서 수많은 사람들을 살리는 에너지가 될 수 있잖아요. 간수장은요, 감옥에 있는 그 모든 죄수를 요셉에게 맡겼어요. 그리고 요셉을 완전히 믿고 그 모든 일을 혼자 처리하게 했죠. 자, 이렇게 된 이유가 뭐라고요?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그가 하는 모든 일이 형통하게 해주셨기 때문이에요. 그게 그 제3자의 눈에도 보였던 거죠. 성경은요, 계속해서 요셉의 환란을 형통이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그러면 실제로 그러한가? 그 비하인드 스토리를 역사 속에서 한번 보면요, 요셉이 갇힌 곳은 왕의 죄수들을 가두는 곳이었죠. 한마디로 정치범 수용소였어요. 그러니 나중에 지금 요셉은 총리가 될 사람이잖아요. 이곳에서 지금은 정치적으로 핫한 사람들을 만나면서 정치 교육을 받고 있었던 거예요. 형통 맞죠? 또 더 중요한 비하인드 스토리가 있어요. 이때 이집트 역사를 보면요, 왕조가 계속 바뀌는 격변의 시기였어요. 자, 보디발의 이름이 이 이후에는 등장하지 않잖아요. 그것은 아마도 정권이 바뀜에 따라서 권력자들이 한순간에 사라지는 그 틈에 사라졌을 수도 있어요. 만약 보디발의 집에 요셉이 계속 있었다면요, 보디발이 숙청될 때 아마 같이 환란을 겪었을 거예요. 생명이 위태로웠을 거예요. 하나님은 가나안에 있던 요셉을요, 이집트로, 그것도 왕궁 옆으로 한순간에 이동시키셨어요. 그리고 안전하게 보호하시면서 정치 교육을 제대로 시키셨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때에 완벽한 계획 안에서 총리가 되게 함으로 해서 수많은 사람들을 살리게 하죠. 또 여러분, 총리가 된 것도요, 이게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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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 게 아니에요. 원래 이집트는요, 미츠라임이라는 그런 토종 민족이 있었어요. 그 미츠라임 왕조가 계속 이집트 정권을 잡고 있었거든요. 근데 이 시기에 셈족 계열인 힉소스 왕조가 그 미츠라임 왕조를 무너뜨려요. 정복하죠. 그러니까 요셉에게, 그 셈족인 요셉에게 더 호감을 가질 수밖에 없죠. 그래서 더 총리가 될 수 있었던 거예요. 하나님의 완벽한 계획과 기가 막힌 타이밍 맞죠? 여러분, 요셉뿐 아니라 우리도요, 이 하나님의 완벽한 계획과 타이밍 속에 있어요. 이거를 완벽하게 깨달을 때 우리는 은혜 가운데서 믿음으로 사명을 감당하는 그런 멋진 인생, 행복한 인생을 살 수 있어요. 자, 오늘 내용을 우리 삶에 한번 적용을 해보면, 첫 번째, 정욕의 죄는 맞서 싸우는 것이 아닌 피하는 싸움이다. 여러분, 이거 꼭 기억하셔야 돼요. 나 할 수 있어. 이거 <laughs> 진짜 교만이에요. 인간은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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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태에서부터 죄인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은혜로 말미암지 않으면 우리는 절대로 의인이 될 수 없음을 기억하시고, 정욕과 맞서 싸우는 것이 아니라 피하시는 그런 승리하는 인생 사시길 소원해요.
두 번째, 환란이라고 쓰고 형통이라고 읽는다. 여러분, 요셉의 삶을 보니까 이거 확신이 들지 않나요? 우리의 삶이 형통 가운데 있음을 기억하면서 힘을 내보아요. 세 번째, 하나님 앞에서 살자. 여러분, 하나님의 형통이 우리 삶을 관통하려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있을 때 가능해요. 매일 아침 우리가 말씀과 기도로 하나님의 뜻을 알고 또 시선을 하나님께 고정시킬 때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계획이 완성되는 그런 형통한 삶을 누릴 수 있는 거예요. 오늘도 하나님 앞에서 살며 형통하기를 소원하며 고싱해요.